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열 시 오십사 분입니다. 열한 시가 다 된 시간이고 지금 이제 외출 준비를 다 했는데요. 지금 장마 기간이라서 비가 계속 오다가 딱 어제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고 또 다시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맑음이라고 해서 오랜만에 데이트를 나가려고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게도 최근에 옷, 가방 이런 패션 카테고리에서도 많이 찾아주시고 우리 여러분들도 반겨주시고 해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이번 영상은 칼린의 부분 광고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칼린이라는 디자이너 브랜드 아시죠, 여러분? 칼린이 올해 시즌부터 좀 고급스럽고 심플함을 추구하는 이터널 라인이랑 좀 데일리하고 사랑스러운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영 라인 두 가지 라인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러블리한 디자인에 셔링 포인트가 들어간 가방입니다. 너무 귀엽죠? 오늘 저는 아이보리 컬러를 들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보리 컬러 보자마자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거 제 거예요 하면서 바로 이렇게 소개를 드리게 되었어요. 저도 이렇게 좀 다양한 카테고리를 소개드리면 너무 재밌거든요. 최근에 좀 다양하게 소개드릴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즐겁네요. 가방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일단 나일론 소재고 아주 아주 가볍고요. 약간 그 퐁신퐁신한데 가벼우면서 얇고 내부는 요것저것 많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이 일단 잘 되고 카메라랑 지갑이랑 모두 모두 들어가고도 남는 사이즈입니다. 오늘 착장은 좀 러블리한 그런 느낌을 연출해봤고요. 어깨로 이렇게 숄더로도 멜 수가 있고 아니면 그냥 tote로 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크로스도 가능한데 제가 이따가 나가서 크로스로 맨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엄청 귀엽다고 생각하는 포인트는 여기 이렇게 바깥에 또 주머니가 있는데 간단하게 이렇게 쏙쏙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바로 카드랑 쏙쏙 뽑아서 쓰기가 좋아서 그것도 되게 잘 만든 것 같고 전체적인 쉐입이 너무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오늘 데이트하면서 가방도 소개드리고 맛있는 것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쨍쨍한 날 오랜만에 한번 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나가요. 지금 꽃다발 찾으러 가고 있는데 너무 궁금해요. 어떻게 해주셨을지.
여러분, 꽃다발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해리단길로 갑니다. 오늘 해리단길 가서 밥 먹고 카페 가려고요. 오프온 왔는데 웨이팅 있어서 옆에 로우앤스윗 잠깐 가서 커피 먼저 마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리단길에 사람 진짜 많아요. 아무도 테라스 안 하는 이유가 있나 봐요. 그래도 그늘로 자리 옮겼는데도 어, 너무 더워가지고 라떼 주문했어요. 원샷 하셨네요?
나 아까부터 계속 마셨어.
<laughs> 구독자님이 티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어, 그거 왜 거기 올려놔?
냉각, 냉각.
폰이 너무 뜨거워요, 여러분. 이거 십삼인데 진짜 말도 못하게 뜨거워요.
맞아.
불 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겨울에 이렇게 뜨거우면 좋은데.
이러다가? 오프온에서 앞에서 대기하라고 해서 바로 왔고요. 여기에서 잠깐 기다리고 있습니다. 입장, 입장. 콥샐러드랑 이게 뭐였더라? 아란치?
에그인헬.
아, 에그, 에그인엘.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조심. 아, 뜨거우니까 조심하라. 어.
겁나 뜨거워.
손, 손 안 댔어?
어, 괜찮아.
클리어했습니다. 너 설거지했다, 그치?
음.
<laughs> 너무 잘 먹었는데?
아주.
밥 맛있게 먹었고 이제 전시 보러 갑니다. 여기 골목 진짜 너무 핫하다.
아까가 진짜 해가 뜨거운 거였네.
와, 아까 진짜 뜨거웠어, 그치?
어.
지금 조금 낫다.
어. 별로 들어가자.
여러분, 지금 저희 그랜드 조선에 전시회가 열린다고 해서 거기 잠깐 구경 갔다가 바닷가 살짝 보고 이제 돌아가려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여러분, 촬영 다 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승리는 가장 끈기 있는 자에게 돌아간다. 나폴레옹. 마음을 위대한 길로 이끄는 것은 오직.
요거트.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오늘은 붓기가 쏙 빠진 지금 시간이 열두 시고요. 저는 운동 갔다가 방금 마켓컬리 주문한 거 짐 풀고 냉동실 다 넣고 왔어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이제 에어컨을 켰습니다. 저희 집에 문이 계속 말썽이거든요. 문이 처음에 이사 올 때 좀 이렇게 삐그덕삐그덕 해서 그때 한번 말씀드려서 그때 기름칠 해주셨나? 그래서 또 이렇게 부드럽게 잘 되다가 또 지금 이렇게 뭔가 삐그덕삐그덕 거려요, 지금 집이. 저거를 말씀드려서 고쳐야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컬리에서 산 탄단지 닭가슴살 굴림볼, 이거 김치 맛이고요. 요거 평이 괜찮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랑 잘 지은 곤약 현미밥. 이거는 근데 하나에 이천 원인가? 좀 비싸가지고 이거 두 개 샀는데 한번 먹어보고 괜찮으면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요. 그리고 오이랑 오이고추 이렇게 샀습니다. 굴림볼은 이런 느낌? 한번 변형, 기출 변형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된장 소스. 오늘의 점심입니다. 김치만두 맛을 상상했는데 약간 맵싹하면서 김치 맛이 나는데 막 김치의 새콤 매콤한 그런 맛보다는 생각보다 담백함? 막 미친 조화다 그런 건 아닌데 맛있네요. 여러분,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드라마 진짜 재밌어요. 어제 집콕하면서 다 보고 눈물 한 방울 흘리고 <laughs> 재밌어.
콤부차 한 잔 마시고 오늘은 편집을 조금 하려고요. 여러분 저 이거 흰옥 이거 다른 유튜버분들 인스타에서도 많이 보고 추천템으로도 많이 보고 흰옥 엄청 좋다고 해서 궁금했었거든요. 요거를 지연님께서 선물을 주셨는데 제가 한 한 달 정도 쓴 것 같아요. 이게 향이 강하지 않고 근데 음식 냄새 같은 게 조금 배었을 때 친구에 딱 뿌려주면은 나중에 그 잡내 같은 게 싹 사라져서 되게 좋아요. 뭔가 향이 남는다기보다는 향을 없애주는 느낌이 더 강해서 매력적인 제품인 것 같은 아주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즘에 룸스프레이가 손이 잘 가더라고요. 잘 쓰고 있습니다.
어 진짜 이렇게 아프지 않- 않았을 때는 아, 아기가 나오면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 그냥 이 정도의 그런.
증이 된 것 같고요. 사람인지라 살아가는 방법을 좀 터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깨 흑임자 드레싱. 요거는 한번 먹어볼게요. 첫 개시. 점심이랑 거의 비슷하죠? 이렇게 먹겠습니다. 오늘 저녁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방금 골반 스트레칭을 했는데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좀 오래 일하고 하면은 다리 저림이 조금 생겨가지고 햄스트링 풀고 목 풀어주고 골반 스트레칭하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살려고 했습니다. 살려고 하는 스트레칭이에요, 완전. 맛있게 먹을게요. 음, 맛있어요. 아, 집에 날파리가. 음, 저 이거 완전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 맛있어요. 따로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위드아웃 썸머 원피스 입었고요. 위에 시엔느 셔츠 입고 그리고 오늘 가방은 리브 미니를 들었습니다. 저 오늘 외출 준비를 이렇게 마쳤고요. 오늘 엄청 오랜만에 밥머리도 했어요. 칠월에 남자친구랑 기념일이 있어서 오늘 데이트를 하기로 했어요. 같이 영화 보고 밥 먹고 카페 가고 그렇게 데이트할 것 같습니다. 위드아웃 썸머 원피스 입었는데 이게 조금 여기가 약간 허벌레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단독으로 입긴 조금 부담스럽고 셔츠나 자켓 이런 거 하나 걸쳐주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이렇게 준비를 했고 오늘 메고 갈 가방은 칼린의 리브 미니백 민트 컬러입니다. 색깔 너무 예쁘죠? 리브 미니 같은 경우도 나일론 소재고요. 이렇게 셔링이 포인트 되는 그런 가방이고요. 큰 가방, 리브백도 있는데 이거는 리브 미니 조금 더 작은 사이즈예요. 이번에 제가 보니까 리브 미니 라인들은 컬러가 조금 더 비비드하고 러블리한 그런 분위기를 좀 더 극대화시킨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좀 디테일이 많은 가방이에요. 마찬가지로 숄더로 메고 tote로도 메고 크로스로도 멜 수 있는데요. 이렇게 그냥 툭 놔도 각이 무너지지 않고 유지가 되는 가방이고요. 카메라, 지갑, 쿠션, 휴대폰 전부 다 넣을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홈페이지 보니까 세트로 구매 가능한 여기 되게 조그만 귀여운 파우치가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함께 구매를 하셔가지고 에어팟 파우치 이렇게 추가를 할 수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쫙 늘려가지고 크로스로 매면 이런 느낌입니다.
귀엽죠? 오늘 탑건 보기로 했거든요. 탑건 원 보셨나요, 여러분? 전 탑건 원 봤는데 기대돼요. 최근에 봤거든요. 이렇게 오늘 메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셔츠에 이 로고랑 포인트, 우리 구독자님들도 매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쫄라가지고 이벤트도 함께 준비를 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써둘게요. 신상 할인도 들어가고 구독자 이벤트로 세 분께 리브백 또는 코지백 원하시는 제품 원하시는 컬러로 선택을 가능하게 해서 받아보실 수 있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오늘은 그러면 데이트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사가자 맥주도 사자 다 들고서 집으로 가자. 버튼을 누르지 마요.
여러분 지금 삼정타워 왔습니다.
옆에 앉은 사람들은 더해. 그 사람들 끝도 없이 떨어져.
여러분 저 예전부터 와보고 싶었던 수월경화라는 카페에 왔어요. 여기 송정이고요. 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아, 배고프다, 이제.
나도 배고파. 와, 오 멋있어.
오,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차가 나왔습니다.
좋다.
여기를 드디어 와보는구나. 녹차 같아, 녹차.
음.
홍시차가 녹차 아니야? 알고 보면?
호시아가 설명이 있었는데?
떡. 음, 떡도 맛있다.
이건 뭘까? 닦는 건가?
열어볼래?
응.
어, 휴지네.
낚시네, 낚시.
술떡, 술빵. 이 그 약간 막걸리 맛 나잖아. 그게 좋아.
음, 맞아, 맞아.
바꾼 거지 지금.
아, 진짜, 진짜. 그때 사진도 워낙 잘 나왔고.
저희 맛있게 다 먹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가볼게요. 여러분, 저희 돈블랑 예약을 했는데 네이버로 예약을 했거든요. 방금 확인을 해보니까 네이버는 예약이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예약을 하실 분들은 직접 전화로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 돈블랑 왔어요. 날씨가 해 떴어요.
짠.
여러분, 여기는 된장죽 먹어야 된다고 해서 된장죽 주문했어요. 생각보다 양도 많고 맛있을 것 같은데?
둘이서 나눠 먹을 수 있, 있는.
음, 먹어보자.